안녕하세요. 라면평론가 라면정복자피키 지영주입니다. 오늘은 오뚜기 대표라면 진라면 이야기와 함께 진라면 순한 맛을 리뷰해드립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출시된 진라면은 오뚜기가 청보식품을 인수 후 선보였던 오뚜기의 대표라면이었습니다. 출시 당시부터 매운맛, 순한맛 두 가지 종류로 판매되었는데 출시 삼십육 년이 지난
라면 좋아해?
나?
지금까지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오뚜기의
진라면 좋아해.
맛있다, 충심.
대표라면이죠. 현재 매출액 기준으로 농심 짜파게티와 함께 이 위 싸움을 치열하게 하고 있는 국민 라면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진라면이 인기가 좋았던 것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게 진라면이 아닙니다.
처음 진라면의 인기는 농심의 대표라면 신라면,
하지만 아니 아니면 어떻습니까?
농심 신라면 라면계의 도화지.
안성탕면,
안성탕면.
너구리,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그리고 삼양의 대표라면 삼양라면에 비해서도 훨씬 떨어졌는데 맛이 부족했던 것으로 유명했던 전신기업 청보식품의 기술력을 이어받아 라면을 출시한 한계이기도 했죠. 청보식품 라면과 마찬가지로 진라면도 면식감이 부족하다는 평이 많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오뚜기의 기술력으로 면과 스프의 품질을 개선하면서 소비자들 사이에서 맛있다는 평을 얻게 됩니다.
진라면의 첫맛은?
이후 함태호 명예회장이 삼십 년 넘게 오천 명이 넘는 심장병 어린이들을 도와준 일, 토스트 봉사활동을 위해 십 년간 소스를 무상으로 제공한 일, 정규직 채용을 확대하고 세금 납부에 적극적이라는 오뚜기의 여러 미담이 세간에 알려지며 오뚜기는 대중에게 착한 기업으로 칭찬받았고 갓뚜기라는 별칭을 얻었습니다.
목숨을 잃은 신생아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는 이십사 년이나 어린 환자들의 수술비를 지원해온 건데요. 지금은 아들 함용준 회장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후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함태호 명예회장은 무려 삼백억 원대의 주식을 이천십오 년 밀알복지재단에 몰래 기부한 사실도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이런 좋은 기업 이미지와 함께 신라면 대비 저렴한 가격이 시너지를 내며 진라면의 인기는 폭증했는데요. 이천구 년 봉지면 기준 신라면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진라면 오 점 삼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 넘게 차이나던 것이 이천십구 년 상반기 신라면 십육 점 구 퍼센트, 진라면 십삼 점 구 퍼센트로 삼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며 라면 시장 이 위에 도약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라면이 맛있으니까 뭘 해도 맛있네. 이거는 제가 찐으로 좋아하는 방법이거든요. 진라면 끓일 때.
이천이십이 년까지 시장 점유율 이 위를 차지했으나 이천이십삼 년 이 위 자리를 짜파게티에게 내주며 삼 위가 되면서 최근 인기는 주춤해졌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오뚜기의 대표 라면으로 인기가 좋죠.
그리고 진한 진라면이다.
오뚜기 진라면의 대표 상품은 일명 진매로 불리는 매운맛 제품이지만 오늘은 일명 진순으로 불리는 진라면
유연진라면.
진라면.
순한맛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이나 어린이들에게는 진라면 순한맛이 인기가 좋고 은근 매니아층이 있죠.
엄마의 마음을 닮은
저렴한 가격이 장점인 진라면을 동네 마트에서 다섯 개 이천팔백오십 원, 개당 오백칠십 원꼴에 구입했습니다. 가격이 참 착하죠. 면 분말 스프, 건더기 스프로 구성되어 있는데 면은 보통 굵기의 유탕면이었고 스프는 주황빛의 순한 스프였으며 건파, 건표고, 조미 쇠고기맛 후레이크, 건당근 건더기가 눈에 띕니다. 권장조리법대로 끓여 먹어보았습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구수한 소고기맛 베이스, 은은한 간장 베이스에 짜고 감칠맛 좋은 라면입니다. 아주 살짝 매콤함도 있지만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도 먹을 만큼 순합니다. 면은 진라면 매운맛과 마찬가지로 살짝 퍼진 듯한 느낌이 있으나 맛있고 국물은 조금 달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지만 짜고 구수하니 그냥 마시기에도 괜찮네요. 얼큰한 라면을 좋아하는 제 입맛에는 살짝 부족하지만 순한 라면을 찾으신다면 좋은 선택지인 제품이라고 소개합니다.